예수님께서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실 때 사용하신 표현은 참으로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분은 아브라함이 태어나기도 전부터 내가 있었다라고 직접적으로 말씀하시지 않고 대신 단호하면서도 심오한 내가 있느니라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이 섬세하지만 분명한 표현은 단순한 시간의 흐름을 초월하는 주장을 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라는 역사적 인물이 존재하기도 훨씬 이전부터 예수님께서는 이미 계셨고 영원히 존재해 오셨다는 것을 명확히 밝히시는 말씀이었죠. 이는 그분의 존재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영원성을 지니고 있음을 강력하게 시사합니다. 하지만 이 말씀이 지닌 깊은 의미는 단순히 영원히 존재한다는 차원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내가 있느니라 라는 표현은 사실 구약 성경, 특히 모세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계시하신 그 위대한 이름, 곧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이는 유대인들에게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만 적용되는 거룩하고 지극히 높은 명칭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내가 있느니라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는 아브라함보다 훨씬 오래전부터 존재했다는 영원성의 주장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 안에는 다름 아닌 하나님 자신이라는 신성에 대한 놀랍고도 강력한 선언이 은연중에 그러나 분명하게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시간의 시작과 끝을 아우르는 존재이실 뿐 아니라 바로 그 존재 자체가 만물의 근원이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본질과 일치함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이는 듣는 이들에게 엄청난 충격과 깨달음을 주었으며 그분이 누구이신지에 대한 가장 핵심적인 진리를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분은 과거와 현재, 미래를 아우르며 영원토록 계시는 스스로 존재하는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